오른손으로 밥 먹는 거래.
<laughs> 아, 진짜 <laughs> 오른손으로 밥 먹는 거야?
왼손은 주로 화장실에서. 씨, 무슨 말이고 이게? 여행을 가본 적이 없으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무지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충 있겠죠 뭐.
삼십오
일곱 시 사십오 분 차. 케이 십육. K. K 절로다 절로. F G H I J K. 저, 저다.
십팔 점 칠.
이거 비행기 탈 수 있는 줄 맞나 이거? 이거 타는 거야 이거? 줄 봐라 이거 뭐. 야, 아, 가라 빨리 빨리. 아니 저기 바로 앞에 있잖아. 저 저까지 돌아갈 거야? 가서 마시고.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이 정도면은 비즈니스입니다. 비즈니스.
저가도 저가 나름이다.
아, First class.
이 비행기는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등받이.
빨라케테 파나 비메 그라마.
어, 여섯 시간 동안 여기서 뭐 하지?
They see me rolling. 여기 기온이 삼십일 도입니다. 공항 안인데도 벌써 덥네요.
그렇죠.
이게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서비스로 바나나를 주셨는데 바나나 원래 노랗습니다.
어우, 아니 상당히 맛있는데? 어? 개 맛있는데? 어. <laughs> 아, 이거 개 맛있는데? 개 맛있다고? 어. 특이한 맛인데 엄청 맛있다 이거. 뭔가 알싸리하면서 신맛이 나는데 얼큰한 그런 맛인데 제 전혀 느껴보지 못한 그런 국물의 타입입니다. 요거는 좀 달아요. 단데 요거랑 요거랑 해가지고 조합이 미쳤습니다. 하나를 먹었는데 배가 아직 고파가지고 하나를 더 사왔어요. 똥 닦는 손으로 밥 먹고 있었어요.
오른손으로 먹어야 돼.
<laughs> 어쩐지 맛있더라.
이게 보면은 코, 코피가 있고 아메리카노 커피도 있고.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커피는 다르다.
총 육십삼? 육십삼이면 만 얼마 정도 나와. 근데 한국이랑 물가가. 이게 레몬 rose lychee 하이난 커피. 아직 빵은 안 왔는데 어, 비주얼이 특이하게 생겼어요. 커피긴 한데. 어우, 진하다. 오. 오. 레모네이드 맛이 살짝 나는데 수박물인 것 같아. 수박 주스? 오. 오. 우와. 와. 연유 같은 게 들어갔다, 맞지? 이렇게 맛있는 토스트 처음 먹어봅니다. 진짜 진심. 안에 잼인지 뭔지 안에 얇게 발려있는 게 너무 맛있다.
와, 이건 꼭 먹어봐야겠다. 공항에 도착하면 꼭 먹어봐야 됩니다. 와.
와, 덥네요, 더워. 삼십일 도. 여름이다, 여름. 와, 씨, 인천공항에서만 해도 진짜 추워 죽는 줄 알았는데. 어.
저희가 이제 한 두세 시간 가량을 공항에서 지내야 돼가지고 일단 뭐 돌아 공항 내에 돌아다니면서 뭐 이것저것 <laughs> 시간 때우겠습니다.
You use M or
아, full A. <laughs>
아... 잠깐만, 저거 뭐, 와. <laughs> 애 데리고 오면 여, 여기 애 데리고 절대 오면 안 된다. 눈 돌아간다 여기 애들 진짜. 와, 나도 눈 돌아간다. 하이퍼 러쉬 가면 개깐지다 이거.
Bro, I want this.
왜 왜? 아 씨.
이마트. 이마트가 있네.
좋아, 필요하면 똥빵 똥 뺑동.
Goodbye.
Goodbye.
Goodbye, Malaysia. 여러분, 자리 운이 미쳤습니다.
그, 그 아까는 올 때는 제일 앞자리, 지금은 제일 뒷자리.
와, 자리 운 미쳤다.
개꿀입니다. 라사 아슬리?
콜라에 물탄 맛이. 연한 콜라 맛.
Keep Australia free from foot and mouth disease.
드디어 도착했다. 허드슨스 커피에서 토스트를 간단히 아침으로 기운해서 겉바속촉 파니니.
너무 좋습니다. 모든 게 다 새롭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기 멀리 보인다. 차들이 되게 다 천천히 갑니다. 모든 차들이 천천히 갑니다. 가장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산이 없다는 겁니다. 산. 하, 진짜 속이 뻥 뚫리네요. 저게 관람차인데 지금은 운행을 중단했어요. 잠 온다. 렌트카 픽업하러 가는 중인데 되게 넓어가지고 아, 차 어디 있는 거야? 여기 맞아? 찾았다 찾았다. <laughs> 예.
Fasten your seatbelt, please. 뇌절올 것 같노. All menu. 어, 홈. 씨, 내비가 없다. 내비가 없어. 구글맵 있지.
아, 구글맵.
와, 이거 그냥 뭐 블루투스 연결만 하니까 바로 카플레이 지립니다.
호호호호호. Okay, let's go to my big brother coffee shop.
와, <laughs> 씨, 이제 벌써부터 뇌절올 것 같은데.
아, 좌측으로 비켜줘야지.
아, 이게 우측으로, 좌측으로.
어, 좌 잠깐 좌측이 가는 거잖아.
와, 토할 것 같다 진짜. 와, 왜 씨발 전부 다 역주. <laughs> 이게 뭐 그 다음에 이 좌회전 우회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약간 비보 같은 느낌인데 전부. 같은 느낌.
비보야?
몰라, 애들 다 막 기어 나가 있네. Stop here on the red arrow. 이거 보이면은 우회전 할 수 없다. Easy하죠.
네, 저희 여기 저희 큰형이 일하는 커피숍이 있어가지고 여기 아닌 줄 알았다. <laughs> 이야.
먼 길 온다고 고생 많네.
어.
고생 많네. 소개시켜줄게.
그래.
뒤에 앉아라, 뒤에.
오케이.
와, 여기 가게 참 힙하네.
여기 하루 매출이 얼마라고?
하루 매출 천사백만 원.
천사백만 원. 야.
한국 돈으로 천사백만 원.
천사백만. My brother making shit?
This is your brother?
Yes.
Oh, he had some big shits yesterday.
Oh, he had a big shit? He was in trouble?
He was here.
아, 카페가 여섯 시에 닫아 그러면은?
다섯 시다.
다섯 시에 닫아? 우리가 시킨 flat white 한 잔에 얼마야?
한 잔에 오 불.
오 불? 개안네. 세 개가 다 다른 맛이라고?
음.
좋은 원두를 찾아보겠습니다.
에어비앤비 방에 도착했습니다. 방은 뭐 호텔급은 기대를 못하겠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 같아요. 있을 건 다 있어요.
이거 되는데.
Do some showers. 호주에서는 신라면이죠. 음, 음, 이 매콤함.